안녕하세요. 이현맘의 채식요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온 국민이 사랑하고 자주 애용하는 국민 반찬 재료죠. 바로 두부를 가지고 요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깐풍기라는 요리인데요. 자, 이 깐풍이라는 뜻은 물기 없이 이렇게 볶은 마른 음식을 말하고, 기는 중국어로 닭고기를 의미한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은 닭고기를 튀겨서 이렇게 빠르게 볶아내는 그러한 음식을 깐풍기라고 하는데, 자, 저는 이것을 오늘 두부를 가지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깐풍기라는 표현 대신에 깐풍두부라는 표현이 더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깐풍두부 좀 특별하고 거창해 보이는데 사실은 뭐 반찬으로 그러니까 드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일품 요리로 이렇게 한 접시로 내놓으셔도 손색이 없고, 자, 그런 요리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재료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깐풍두부의 가장 중요한 재료가 바로 두부가 되겠죠. 보통 이제 제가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그리고 한국 마켓을 주로 가다 보니까 이제 계량 단위나 여러 가지 것들이 사실 한국에서 많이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두부도 한국에서 나오는 두부라 보통 단단한 부침 두부라고 이렇게 해서 팔거든요. 한 모에 350g 정도 돼요. 그래서 그 두부를 단단한 부침용으로 한 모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청홍고추 한 개씩이 필요하고, 새송이버섯 소짜리 반 개가 필요하고요. 양파도 반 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마늘은 세 쪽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깐풍두부의 가장 중요한 맛을 내는 그 포인트, 그 양념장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어요. 여기 보면 채식 소스, 지난 시간에 볶음 쌀국수 편에 나왔던 그 굴소스를 대체할 만한 그 채식 소스예요. 그것이 2큰술이 필요하고요. 물 1큰술, 간장 1큰술, 그리고 산야초 효소나 매실 효소 아니면 매실청, 뭐 매실 액기스 다 괜찮아요. 1큰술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재료는 조금 이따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재료 소개는 마쳤는데, 자, 이제 두부를 가지고 제가 한번, 자, 이 두부를 제가 오랜 시간 동안 한 반나절 이상 물기를 빼놨어요. 채반에 이렇게 올려놓고 한참 되면 물기가 다 밑으로 빠져요. 이 깐풍두부를 할 때 이 두부의 물기를 반드시 빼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요리를 하면 이 두부에서 이렇게 물기가 바깥으로 스며 나오기 때문에 질척질척하고 맛이 없는 깐풍두부가 실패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물기를 빼주셔야 되는데, 자, 빠른 시간에 물기를 빼는 방법 한 가지 노하우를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무거운 나무도마 같은 것을 이 두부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뭐 다른 그릇을 더 올리셔도 되고, 이렇게 무거운 것으로 눌러 놓으면 물기가 빠른 시간 내에 쏙 빠져요.
그리고 좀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채반에 두부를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세요. 주무시기 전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이 두부를 사용하시면 아마 물이 쏙 빠져서 보송보송한 두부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도 이렇게 두부의 물기를 빼놨고요. 이 두부의 물기를 뺀 이 두부를 가지고 이제 제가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반을 일단 갈라주시고 사방 1cm나 1.5cm 두께 정도로 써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물기가 많이 묻어나지 않죠. 그래서 가운데 자, 3등분으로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릴판을 준비했어요. 보통 이 깐풍기는 이제 깐풍기에 해당하는 그 기 재료를 보통 튀겨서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두부 또한 튀기던지 아니면 튀기지 않으려면 아주 바싹 구워야 돼요. 그래서 이현맘은 튀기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바싹 굽도록 하겠는데, 그릴에다가 오일 없이, 물론 여기다가 오일 스프레이를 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오일 없이 두부 자체를 그냥 바싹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이 그릴에 한 20분 정도 구우면 비교적 물기를 잘 뺐기 때문에 비교적 잘 구워진 두부가 완성이 돼서 나와요. 만약에 물기를 빼지 않고 이렇게 그릴에다가 굽게 되면 물기가 흥건하면서 20분을 구워도 사실 잘 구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한번 펼쳐 놔보고, 자, 또 3등분을 해서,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깍둑썰기를 해서 그냥 이렇게 체에다가 받쳐놓고 물기를 빼도 괜찮아요. 그렇게 할 때 소금을 한번 뿌리세요. 소금을 한번 뿌리면 이게 밑간이 되거든요. 저도 이렇게 해서 이 위에다가 소금을 뿌릴 거예요. 소금을 뿌리지 않고 그냥 하면 약간 두부가 심심해요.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면 사실 그렇게 짭조름하지는 않아요. 약간 이제 야채도 있고 하니까 심심한 느낌이 드는데, 두부에 밑간을 하지 않으면 아마 더 심심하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두부에 밑간을 해주시고 이렇게 소금을 뿌려서 물기를 빼시면 밑간이 될 뿐더러 소금 자체가 단단해져요. 그래서 으스러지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소금을 살짝 이렇게 위에 뿌려주세요. 그래서 밑간하는 겸 해서 살짝 뿌려주시고, 그래서 이걸 바짝 굽지 않으면 나중에 깐풍기를 했을 때 이 두부 자체에서 물기가 나와서 실패할 가능성도 있을 뿐더러 이게 나중에 야채와 함께 볶을 거예요. 야채와 함께 볶을 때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볶아야 되는데 볶을 때 두부가 으스러질 수 있어요. 이제 형체가 없이 완전히 으스러질 수가 있어서 또 실패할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바짝 굽지 않으면 이 두부 자체가 물기, 이게 기름을 좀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미리 이제 코팅을 해준다 생각하고 바짝 이제 구워야 돼요. 자, 그래서 이것을 그릴에다가 한 20분 정도 굽고, 만약에 그릴 기능이 없는 오븐이다 하시면, 그릴 기능이 없는 오븐이면은 그냥 오븐에다가 구우셔도 괜찮아요. 그릴은 20분인데 오븐은 뭐 20분까지는 안 구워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 두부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동안 이 엄마는 또 다른 것을 준비해야 되죠. 그래서 두부만 준비되면 사실 모든 재료가 거의 뭐 아주 다른 것들은 손쉽게 준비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두부를 20분 그릴에 구워놨어요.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구웠죠. 그릴은 보통 속까지 깊숙하게 안 익어도 되는 음식은 그릴을 사용해요. 오븐은 속까지 깊숙하게 익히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보면 아주 노르스름하게 잘 구워진 두부가 준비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싹 구워야 된다는 게 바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엄마는 기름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두부를 준비했어요. 자, 이 엄마는 두부는 기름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준비했는데 그 대신에 깐풍 두부를 조금 더 깐풍 두부답게 먹고 싶어서 고추기름이라는 거를 또 한번 준비해 봤어요. 자, 고추기름은 말 그대로 기름이긴 기름인데 고추의 성분이 그대로 빠져나온 기름이에요. 자, 그래서 이 고추기름은 보통 순두부찌개, 육개장, 뭐 짬뽕 이런 데 좀 두루두루 널리 쓰이는 기름인데요. 자, 이거 없이도 사실 맛있게 찌개를 끓일 수가 있어요. 야채 국물만 제대로 준비하시면. 그런데 이 엄마는 오늘 깐풍두부니까 좀 더 깐풍두부답게 먹고 싶어서 이렇게 고추기름을 준비했는데, 고추기름의 재료를 제가 아까 소개를 안 했어요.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 깔끔하고 느끼하지 않고 특별한 향이 없는 포도씨유죠. 포도씨유를 10큰술을 준비했고요. 고춧가루 2큰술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또 필요한 마늘, 다진 마늘 1큰술, 다진 파 1큰술이 필요해요. 다진 파 대신에 생강을 넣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고추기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사실 이 기름하고 이 고춧가루의 그 비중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 조금 더 돼도 되고 조금 덜 돼도 되고 그건 상관치 않으셔도 되고, 자, 그 대신 한 가지 포인트는 타지 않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은 오일을 넣으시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두고두고 쓰실 수 있어요. 너무 많이 만드셔서 오랫동안 그냥 보관하셨다가 하지는 마시고, 자, 이렇게 해서 오일에다가 다진 파를 넣고 다진 마늘을 넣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저는 2큰술을 준비했는데 뭐 3큰술도 괜찮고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를 넣으시고 잘 볶아주시는데 이때 불을 약하게 하셔야 돼요. 고춧가루가 쉽게 타거든요, 불에. 그러니까 불을 약하게 하신 다음에 이것을 잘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파하고 마늘, 그 다음에 그 고춧가루의 향이 이 기름에, 포도씨유에 잘 스며들어서 이 기름 자체가 빨갛게 되고 아주 독특한 향과 맛이 생겨요. 그래서 이 고추기름을 아주 약한 불에서, 자, 은근한 불에서 이렇게 잘 볶아주세요. 그래서 그 향과 맛이 오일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타지 않도록 이렇게 잘 준비해 주시고, 자, 하지만 이것도 선택사항이에요. <laughs> 저는 뭐 조금 더 깐풍두부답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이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충분히 우려놨다 싶으면, 이것을 이제 고운 체나 아니면 뭐 면보자기 같은 것에다가 이렇게 한번 걸러요. 그래서 건더기는 버리고 우리는 그 국물만, 그 오일만 사용하면 되는데, 자, 요렇게 제가 이렇게 미리 받아놨어요. 이렇게 받아서 이걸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 좀 더 색깔을 보시려면 아주 빨간 색깔이 보이죠? 그래서 이 깐풍기를 드셔본 사람의 말에 의하면 이 깐풍기는 아주 맵고 또 중독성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 고추기름을 사용하면 왠지 좀 맛은 맵지는 않지만, 저는 맵지 않은 고춧가루예요. 그래서 맛은 맵지는 않지만 보기에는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자, 이렇게 고추기름을 저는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따로 걸르는 작업은 지금 생략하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고추기름이 준비됐으면 그 다음에 또 이 깐풍두부의 맛을 좌우할 양념 이제 소스를 제가 한번 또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이것은 지난 시간에 볶음 쌀국수 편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히 귀찮아서 아우 나 안 볼래, 깐풍두부 안 만들고 말지 뭐, <laughs> 이렇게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또다시 한번 귀뜸해 드리려고 해요. 자, 이 채식 굴소스를 대신할 만한 이 채식 소스는 어떻게 만드는가? 배와 양파를 한 60g, 60g 정도 동량으로 준비를 하셔서 곱게 갈아요. 그래서 그 즙을 6큰술을 준비해 주시고, 간장 5큰술, 조청 3큰술, 그 다음에 뭐 파, 마늘, 깨 이런 것들을 준비하셔서 같이 섞으면 돼요. 그래서 이것은 뭐 불고기나 아니면 볶음용 소스로는 아주 두루두루 사용하니까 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버섯을 볶을 때도 괜찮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자, 준비했어요. 채식 소스 2큰술이 필요해요. 자, 그래서 2큰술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물 1큰술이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 간장 한 큰술. 자, 저는 산야초 효소를 준비했는데 아주 귀해요. 산야초 효소는. 그 대신 매실청은 웬만한 집에는 다 있을 거예요. 매실 효소나. 그래서 그것을 한 큰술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이것을 드셔본 분의 말에 의하면 뭐 이제 약간 매운맛도 있고 어떨 땐 약간 새콤한 맛도 있는 것 같고 달콤한 맛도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새콤한 맛과 달콤한 맛을 주기 위해서 저는 이 매실청이나 이 산야초 효소 같은 거를 이렇게 준비하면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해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소스는 이것으로 끝이에요. 소스가 아주 사실 간단해요. 뭐 별게 없어요. 그래서 고추기름과 소스가 준비됐다 하면 이제 야채를 손질해야 돼요. 자, 야채 보면은 마늘은 보통 이렇게 곱게 다지지 않아도 돼요. 그 대신 편으로 얇게 썰면 돼요. 자, 그래서 마늘을 편으로 얇게 3개 정도 썰면 돼요. 그래서 뭐 곱게 다지지 않아도 되니까 일단은 반등분을 해서 이렇게 얇게 저며주시고, 이게 너무 커서 싫다 하면은 그냥 굵게 굵게 그냥 이렇게 몇 등분을 내주시면 되겠죠? 자, 크게 뭐 이건 모양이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마늘을 먼저 저며주시고, 그 다음에 고추, 맵지 않은 청홍고추예요. 이 이렇게 그냥 생홍고추보다 이 마른 홍고추 있죠. 보통 이것을 이렇게 말리면 고춧가루를 낼 수 있잖아요. 그 말린 홍고추를 사용하셔도 돼요. 만약에 겨울이라면 이 홍고추 구하기가 아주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냥 건고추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 이 엄마는 이 고추를 따고 그냥 우리 밭에 있는 고추대를 다 이제 뽑아버렸어요. 이제 겨울이 시작되니까. 그래서 저희 밭에서 딴 고추라고 지금 자랑하는 거예요. 농약 한 번도 안 치고 비료 안 친 아주 몸에 좋은 고추예요. 자, 그래서 고추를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맵지 않은 고추예요. 저희 집 고추는 제가 매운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맵지 않은 것으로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씨를 빼주세요. 씨는 음식에 들어가면 좀 지저분하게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씨를 좀 빼주시고, 맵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사실 뭐 매운 중독성은 없는 깐풍 두부지만 그래도 제가 미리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었어요. 저희 아들이 입맛이 좀 까다롭거든요. 저희 아들도 맛있다고 얘기해 줬어요. <laughs> 그래서 집에서 한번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이렇게 고추에 씨를 빼고 나서 한번 이렇게 썰어주세요. 채 썰듯이. 자, 채 썰듯이 썰어주시고, 보통은 매운맛을 즐기시는 분들은 이 고추기름 자체도 매운 고춧가루를 쓰기 때문에 아주 맵고, 이 고추도 청양고추를 많이 사용해요. 근데 이현맘은 청양고추는 이제까지 <laughs> 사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너무 매워서. 그래서 고추가 준비됐어요. 그러면 이제 새송이 버섯도 두부와 거의 같은 크기로 사방 한 1cm나 1.5cm 정도로 이제 깍둑 썰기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새송이 버섯은 선택사항이에요. 반드시 들어가지는 않아도 돼요. 그래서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뭐 버섯을 좋아하시는 분들만 준비하시고, 하지만 양파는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양파가 들어가면 아주 달짝지근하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양파를 요 방향으로 이렇게 썰면 훨씬 깍둑 썰기 하기가 쉬워요. 자, 그래서 4등분을 하시고 크기는 비슷하게 사방 1cm나 1.5cm 정도 되게, 자, 요렇게 해서 양파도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야채가 준비됐고요. 두부가 준비됐고 소스하고 간장, 고추기름도 다 준비가 됐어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요리를 하면 되는데, 이 중국 요리의 특징은 아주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센 불에서 아주 빠르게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먼저 이렇게 고추기름을 팬에 두르시면 돼요. 팬이 좀 약간 예열이 되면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고추기름을 한 큰술을 준비했어요. 고추기름 한 큰술에, 자, 제일 처음에 들어가야 될 이 야채가 바로 마늘이에요. 그래서 마늘을 넣으시고 빠르게 볶아서 이 기름과 이 팬의 마늘 향이 골고루 배도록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마늘을 이렇게 빨리 타지 않도록 빠르게, 지금 팬이 예열이 충분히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글지글 소리가 안 나는데, 자, 이렇게 마늘을 미리 충분히 볶아서 아주 센 불이에요. 그래서 마늘 향이, 자, 이 팬 전체에 그리고 기름에 잘 우러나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이제 완성작을 담을 그릇 먼저 꺼내 놓고, 자, 마늘이 어느 정도 볶아졌다 하면은 이제 양파를 넣으시고 여기 버섯을 넣으세요. 아주 센 불에다가 고추도 넣어주세요. 아주 센 불에다가 볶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 센 불에 볶는 이유는 이렇게 센 불에 빨리 볶아야 이 야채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색깔이 선명하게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 다음에 이 재료 자체의 그 고유한 맛 있죠? 그 맛도 이렇게 빠르게 볶아낼 때 살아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삭아삭한 질감이 살아있어요. 약한 불에 좀 오래 한다 싶으면 좀 뭉근하게 익어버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센 불에, 근데 이 지금 그렇게 불이 세지는 않아요. <laughs> 제가 원하는 정도로 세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센 불에 빠르게 이렇게 볶아서 밑간을 아주 조금 해주세요. 아주 조금. 한 꼬집 정도. 저는 지금 세 번에 나눠서 했는데 양 자체는 아주 적은 양이에요. 그래서 야채에 밑간을 아주 살짝 해주신 다음에, 자, 그러면 양파가 어떻게 익는가? 아주 이렇게 속이 약간 하얗면서 겉에는 투명하게 그렇게 양파가 익어요. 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볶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깐풍두부의 맛을 좌우할, 자, 가장 중요한 이 채식 소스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 채식 소스가, 자, 부르르 끓어요. 채식 소스가 부르르 끓을 때, 자, 채식 소스가 부르르 끓을 때 이 두부를 넣으면 돼요. 자, 이 두부를 넣어서 빠르게 한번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으면서 수분을 날려주는 거예요. 수분을 날리면서 이 두부의 양념장이 잘 벨 수 있도록. 이게 아주 센 불에다가 볶으면 조금 더 이제 소리도 그렇고 좀 수분이 빨리 졸아들고 증발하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네요. 팬이 그렇게 불의 강도가 그렇게 아주 세지를 않아요. 자, 이 향이 약간 고추기름 향이 약간 매콤하니까 저도 그렇고 맵지 않은 걸로 해도 저 말하면서 계속 이게 숨을 들이마시니까 약간 기침이 날려 그러는데 우리 앞에 카메라맨들도 그러네요. 자, 그래서 물기 없이 빠르게 볶아내야 되는데 지금 뭐 계속 물기가 잘 졸아들지 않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물기가 없도록 충분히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많이 수분이 증발됐죠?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수분이 증발됐다. 원래 국물이 없어야 돼요. 국물이 없어야 되는데 두부 자체가 바싹 구워지지 않으면 두부에서 계속 국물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국물 없이 이렇게 볶은 다음에, 자, 이제 접시에 여기 고추 기름이 하나 튀었네. 자, 이것을 이제 접시로 가지고 갑니다.
사실 뭐 말이 깐풍두부지 그냥 두부 볶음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요리가 완성이 됐어요. 아주 센 불에다가 이렇게 볶아주시고, 자, 이제 그릇에다가 한번 옮겨 볼까요? 그래서 저는 뭐 맵지 않게 했지만 사실 뭐 별게 있나요? 원래 이게 매운 요리라 할지라도 요리하는 사람 마음이니까 저는 그냥 맵지 않게 요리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먹음직스러워 보이나요? 그래서 야채의 양을 조금 더 늘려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부로 깐풍 두부를 만들었지만 한 가지 보너스, 두부 대신에 그런 뭐라 그러죠? 이제 건강식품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그런 쇼핑몰 같은 데 가보면 건조 콩단백이라고 요만한 크기의 건조 콩단백을 팔아요. 그것을 물에 불려서 뭐 볶아 드시기도 하는데 그 건조 콩단백을 사셔서 깐풍두부처럼 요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건조 콩단백에 반드시 밑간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자체는 간이 하나도 안 되어 있으니까 밑간을 하셔서 그것으로 깐풍 콩단백을 만들어 주셔도 또 별미 중에 별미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아주 먹음직스럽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이 깐풍 두부를 이렇게 한 접시에 담아서 일품 요리로 내셔도 되고 간을 약간 더 하셔서 반찬으로 드셔도 돼요. 만약에 집에 아이들이 있다 하면은 고추기름을 생략하시고 약간 더 달콤하게 아니면 새콤하게 토마토 같은 것을 넣어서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응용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마치고 이현맘은 오늘 시간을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요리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